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할 때 자주 쓰는 타프 폴대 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캠핑에 재미를 들려서 좀 하고 있는데요. 캠핑하다 보니까 이 타프라는 놈이 필수품이더라고요. 근데 이 타프를 칠 때 어느 날 이 와이어가 끊어져서 이 타프 폴대를 제대로 사용하기가 어려웠어요. 이 와이어라는 것이 이 타프 폴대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게 이 와이어인데, 이 와이어가 여기는 연결이 돼 있는데 지금 여기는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프를 칠 때 다 아시겠지만 이걸 이렇게 연결을 해서 고정이 잘 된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이 타프 폴대가 넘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얘가 같이 이렇게 이탈이 되게 돼서 굉장히 좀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걸 다시 연결을 여기처럼 정상적으로 해줘서 타프를 사용할 때 정상적으로 이게 연결된 상태에서 할 수 있도록 고쳐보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물건은 집에 흔히들 있는 이 옷걸이하고 이 롱 노즈 펜치 정도 되겠습니다. 이 타프 폴대 안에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분리된 타프 폴대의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두워서 제가 플래시를 한번 갖다 대볼게요. 여기 지금 보면 안쪽에 걸림 구조가 하나 보이시나요? 그 걸림 구조가 고정 고리 역할을 하고 있고, 거기서 이제 고무줄이나 와이어가 연결이 돼서 반대쪽 타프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끊어진 것 같아요. 반대쪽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반대쪽 폴대를 보니까 이쪽 안쪽에 지금 와이어가 심하게 말려 있고요. 저기 안쪽에 지금 보시면 비슷한 고리 구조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일단 밖으로 꺼내 보겠습니다. 저걸 수리하기 위해서는 저기 안에 있는 고정고리나 내부 구조물들을 꺼내야 돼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꺼낼 수는 없고, 그래서 제가 조금 확인을 해봤더니 내부 구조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일단 바깥쪽에 이렇게 폴대가 있고요. 안쪽에 고정고리가 이렇게 꼬인 구조로 돼 있어요. 그리고 고정고리 안에 고무줄이나 와이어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정고리를 뺄 수 있는 방법은, 가장 쉬운 방법은 이 고정고리를 이쪽 방향, 왼쪽 방향으로 고리를 걸어서 바깥쪽으로 꺼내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쪽으로 꺼내게 되면 굉장히 먼 방향에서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아니면 이제 반대쪽 방향이 좀 오픈이 돼 있거나. 근데 우리는 빼야 되는 방향은 이쪽 방향이에요. 오른쪽 방향. 그래서 오른쪽 방향으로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게 세탁소 옷걸이입니다. 그래서 세탁소 옷걸이를 이 끝부분을 좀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여기 폴대 내부로 넣을 거예요. 넣어서 이쪽 고정고리의 한쪽에 위에 걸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겨서 오른쪽으로 살짝 꺼낼 거예요. 한 번에 나오진 않겠죠. 그렇지만 조금은 이동할 거예요. 이쪽을 움직여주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래쪽을 다시 한번 걸어서 꺼내줄 거예요. 그래서 좌우 좌우 반복을 하다 보면 언젠간 이 고정고리가 나올 거예요. 한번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탁소 옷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먼저 길게 편 다음에 이 끝에를 이렇게 구부려줘서 아까 저희가 필요했던 갈고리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폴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지금 만들었습니다. 이 고리를 이제 안쪽에 넣어서 이 고정 고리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지만 일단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지금 안 걸렸어요. 잘 넣어보고 이걸 잘 각도를 변경하면서 하다 보면 딱 걸리거든요. 이 순간 어느 쪽에선가 걸렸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확인하고 그쪽을 한번 세게 당겨주세요. 오, 이게 한 번씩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이 확인해 보니까 지금 조금 빠졌어요. 근데 이제 고정고리가 한쪽으로 누웠거든요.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돌려가지고 반대쪽 고정고리를 당겨주는 거예요. 이제 한쪽 발이 튀어나왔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 안쪽에 들어가 있는 발을 빼면 튀어나갔습니다. 지금. 방금 튀어나간 고리를 가지고 와봤어요. 고리가 실제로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지금 타프 폴대 내부에 이렇게 이 방향으로 들어가 있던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저 고리, 세탁소 옷걸이로 만들었던 고리로 좌측, 우측, 좌측, 우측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뺐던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반대쪽 폴대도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폴대 내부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안쪽에 조금 뭐가 이물질들이 많이 말려 있어가지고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당황하지 말고 고리를 넣어서 일단 한번 빼내 볼게요. 뭐가 있는지. 이 와이어가 일단 튀어나왔습니다. 이 와이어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일단 쇠 와이어가 있고 거기 안에 고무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안에 아마 똑같은 고정고리가 있고요. 앞에 보이네요. 이 고정고리가 이제 보이는 상태에서 아까 만들었던 그 고리를 다시 집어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고정고리가 들어가고요. 한쪽에 걸었어요. 마찬가지로. 그리고 당겨냅니다. 자, 조금 빠져나왔고요. 자, 반대쪽도 또 넣어볼게요. 자, 혹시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장갑을 꼭 끼고 하세요. 금방 빠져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와이어하고 고무줄하고 이 고리가 연결된 구조물이 나왔고요. 이게 사실 아까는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타프 폴대 내부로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 이걸 저희가 좌측 우측 좌측 우측 하면서 조금씩 빼낸 겁니다. 이제 이걸 고쳐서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안쪽 구조물을 꺼내 보니까 왜 고장이 났는지 알 것 같아요. 이 양쪽의 폴대를 이 고리가 고정을 하고 있고, 그 중간에 고무와 이 쇠로 된 와이어 그리고 이렇게 튜브가 연결이 돼 있어요. 아마 이 접히는 부분은 이 튜브가 보호를 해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와이어가 끊어지면서 이 부분이 양쪽으로 분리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연결을 하고 싶은데 이 구조를 살펴보니까 이걸 기계의 힘을 빌리지 않고 별도로 연결을 하기엔 힘들 것 같고, 이 부분을 제거하고 고리로만 연결을 해서 고무줄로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고리를 제거해 볼게요. 휘어진 부분은 잘 잘라내고 안전하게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필요 없는 와이어는, 고장난 와이어는 제거를 하고요. 이 부분만 활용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고무줄 안에 이 고리를 둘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매듭을 풀고 고리를 넣어 볼게요. 고무줄을 이렇게 풀었고요. 이 고리를 다시 넣어 가지고 두 개 다 넣고 다시 묶어 볼게요. 자, 힘을 받아도 풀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고리가 준비가 됐고요. 이 고리를 다시 폴대에 넣어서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넣어 볼 건데요. 넣는 방향이 헷갈리진 않을 거예요. 이 방향으로 넣을 땐 고리가 필요 없고 이런 롱노즈로 그냥 밀어 넣으면 되거든요. 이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돌려서 넣게 되면 이 고리 자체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반대쪽으로 넣어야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넣어 볼게요. 이렇게 스텝이 있는 부분은 이 부분보다 더 좁기 때문에 똑같이 롱 노즈로 넣었을 때 덜 들어갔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 넣으려면 이렇게 잡은 상태 말고 쥔 상태로 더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프 폴대 수리를 마쳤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이렇게 와이어가 아직 남아있는 부위고, 여기는 와이어가 고장나서 고무줄로만 연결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수리를 마쳤고요. 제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쏙 들어가는 느낌이 나고요. 이쪽 부위도 이렇게 쏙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잘 수리가 됐습니다. 이제 다시 타프를 활용해서 캠핑을 재밌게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